중국의 심장 중난하이의 깊숙한 곳까지 들여다보는 중국 관찰 시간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최대 정적이었던 보시라이 전 충칭 당서기 아들인 보과과가 시진핑의 실각설에 때맞춰서 목소리를 내고 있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동안 완전히 몸을 숨겨왔던 보과과가 공개적으로 얼굴을 드러냈고, 또 동시에 홍얼다이, 그러니까 혁명원로 이 세대들이 시진핑 실각과 관련해서 강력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이들의 행동이 앞으로의 중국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눈길을 끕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보과과는 지난 십육 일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아버지 보시라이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구구절절하게 올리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천십이 년 아버지의 실각 당시 미국 유학 중이던 보과과는 십여 년간 공개 활동을 자제해왔지만 작년 말부터 아버지를 언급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옥스퍼드대, 하버드대 케네디스쿨, 컬럼비아대 로스쿨을 졸업한 뒤에 캐나다의 한 대기업에 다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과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시기가 시진핑의 실각설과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보과과는 이날 어린 시절 보시라이 품에 안겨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어릴 때부터 우리 부자는 천리 떨어져 사는데 익숙했고 아버지가 수감된 지금도 그렇다라고 썼습니다. 그는 아버지는 내가 컴퓨터를 다룰 줄 안다며 칭찬하고 영어 실력도 본인을 따라잡았다고 자랑스러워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보과과는 이어서 보시라이가 다롄 당서기에서 상무부장으로 승진한 시절을 회상하면서 기다리던 당신과 어머니가 베이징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영국 기숙학교를 다니고 있었다면서 당시 경제학을 조금 공부하며 썼던 제법 괜찮은 논문으로 당신이 중국과 유럽의 무역 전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줬다라고 회상했습니다. 보과과는 또 이천칠 년 보시라이가 충칭시 당서기에 오른 시기에 자신이 대학생이 되면서 어른 취급을 받기 시작했다면서 아버지는 정원에서 산책을 할 때면 문천상, 범중엄, 그리고 담사동 등의 영웅들의 시를 읊으면서 나라에 대한 책임감을 가르쳤다라고 전했습니다. 보과가 언급한 문천상은 송나라 말기 몽골군에 대항하다 희생한 충신이고, 북송의 범중엄은 북송시대의 개혁관료, 그리고 담사동은 청나라 말기에 입헌군주제를 주장하다가 처형된 개혁가입니다. 마치 이들을 보시라이 운명에 빗대어서 설명을 한 겁니다. 보과과는 과거에는 아버지의 그림자에서 벗어나고 싶어 몸부림쳤다면서 십삼 년간 나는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봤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과과가 말한 십삼 년이란 이천십이 년 시진핑 주석이 집권한 후에 보시라이에 대한 수사가 발표된 이후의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야 나는 충분한 자신감을 갖고 아버지의 그림자 아래서 따뜻함을 누릴 수 있게 됐다라고 했습니다. 보과과의 할아버지는 천구백팔십 년대 덩샤오핑 시대 팔 대 원로 중 한 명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했던 보이보입니다. 이 보과과는 중국어로 된 X 계정 글을 통해서도 월스트저널 등 미국 언론에 자신에 대해 보도된 내용을 적극 반박하면서 자신은 그렇게 경망스럽지도 않고 또 결혼 생활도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해명하기도 했고, 자신의 재산이 엄청나다는 항간의 의혹에 대해서도 전혀 사실이 아니다면서 적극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버지 보시라이가 어떤 인물인지 상세하게 설명을 곁들이기도 했습니다. 시진핑의 실각설이 나도는 지금 이 시점에 보시라이하고 또 그의 아들 이 보과과가 화제의 중심으로 떠오른 것은 보시라이와 시진핑의 악연 때문이기도 하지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시진핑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지금의 시진핑은 없었을 것이고 오히려 보시라이가 중국의 주석직에 앉아 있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삼 년 전 이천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시진핑 당시 국가부주석이 구박 십일 일정으로 미국을 공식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시진핑은 중국이 차기 대권주자로 자리를 굳히는 과정이었고 부통령이었던 바이든은 호스트로서 접대를 총괄했습니다. 그런데 방미 당시에 바이든 부통령은 중국의 정치 지형 자체를 바꾸는 엄청난 비밀 파일을 직접 전달합니다. 후진타오 당 총서기 임기 마지막 해로 권력의 변동기였던 이천십이 년 중국 정세는 그야말로 혼전 상태였습니다. 중국 공산당 내부에서 시진핑은 상무위원이자 부주석으로서 오 세대 지도자의 핵심으로 황태자로 불렸지만 반시진핑 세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당시 아홉 명의 상무위원으로 권력의 정점이 있던 저우융캉을 필두로 보시라이 충칭시 당서기, 링지화 중앙판공청 주임, 군부 실세였던 쉬차이호 군사위 부주석 등 이른바 신사인방의 쿠데타 음모가 진행되는 와중이었습니다. 급기야 시 부주석 방미 일주일 전인 이월 육일 보시라이 신복이었던 왕리진 충칭시 공안국장이자 부시장이 신변의 위험을 느끼면서 청두 미 총영사관으로 달려가 망명을 요청하는 엄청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때 왕리진은 신사인방의 극비 쿠데타 음모가 적시된 비밀 파일을 미국에 건넸습니다. 이 파일은 당시 게리록 주중 미국 대사를 통해서 오바마 대통령에게 보고가 됐고, 바이든은 중국의 차기 대권 주자였던 시진핑에게 이 극비 문서를 넘기면서 중국의 정변 상황이 모두 드러나게 된 겁니다. 여기 대해서 대만 국방부 산하의 군사정보국의 전 부국장인 왕인칭 예비역 중장은 그에 져서 중공정보조직과 간첩활동 이천십팔 년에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을 통해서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바이든 부통령은 왕리쥔이 제출한 보시라이, 저우융캉의 쿠데타 계획 물증을 시진핑에게 보여줬다. 깜짝 놀란 시진핑은 베이징에 돌아온 뒤에 후진타오 주석에게 내용을 보고했다. 바이든으로부터 비밀 정보를 손에 쥔 시진핑은 후 주석과 연합정선을 펴가지고 반격에 성공했고 그해 십일월 십팔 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은 당 총서기로 등극했습니다. 앞서 바이든은 이천일 년 중국의 세계무역기구, 그러니까 더블유티오 가입 당시 미 상원 외교위원장으로 중국의 세계 무대 진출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지금의 시진핑은 바이든 전 대통령이 만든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사실 보시라이는 중국 팔 대 원로인 보이보 전 부총리 아들이고 중국 최고 지도부인 정치국 상무위원회 진입이 유력했습니다. 그러나 차기 주석으로 시진핑을 무리하게 낙점한 것에 대해서 반발하면서 쿠데타를 시도했다가 실패하면서 그는 결국 이천십삼 년 뇌물수수와 횡령, 직권남용 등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베이징의 친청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아내 구카이라이가 해외 자금 이전을 돕던 영국인 사업가를 독살한 사건을 은폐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듬해 무기징역과 정치권리 종신바탈을 선고받았습니다. 보과과는 지난 오월 십일일 어머니 날에도 X에 글을 올리면서 어머니, 그러니까 구카이라이는 현대판 두억이라면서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여기서 두억은 이 원나라 희곡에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죽은 여인으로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지난 십삼 일 베이징에서 열린 천인 탄생 백이십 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계기로 중국의 홍얼다이 다수가 참석한 바 있는데 이들이 따로 모여 시진핑 주석의 사임을 촉구하면서 시진핑의 두 가지 죄악이라는 성명서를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국의 고위 소식통은 이번에 중국의 홍얼다이 대부분이 참석을 했는데 이들은 시진핑의 사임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성명을 작성했으며 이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에 제출하기로 했다면서 이 문건에는 시진핑 집권 이후 국내 정책의 오류에 대해 냉철하게 지적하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은 당연히 주석직에서 사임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런 성명서를 통해서 시진핑이 집권한 후에 마오쩌둥의 전철을 밟아 종신체제를 구축하고 권력을 독점하려 했는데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과실이라면서 시진핑은 다른 홍얼다이들과 권력을 공유하려 하지 않고 시진핑 가문만의 독점적 권력으로 만들렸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이들의 성명서는 시진핑 집권 이후 두 번째 잘못은 덩샤오핑의 지도 노선을 완전히 벗어나서 서방 국가들과 적대 정책을 편 것이라면서 또한 이 시기에 중국의 권력자들은 약 이십조 위안에 이르는 엄청난 자산을 해외로 빼돌렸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의 성명서는 이어서 시진핑의 더 큰 실수는 그가 급속도로 전쟁 준비 태세에 돌입하고 있다는 것이라면서 시진핑은 이십일 차 전국대표 대회 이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 이전에 대만과의 전쟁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그때 이후 중국의 미래는 담보할 수가 없을 것이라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이런 시진핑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라도 시진핑을 주석직에서 끌어내려야 한다 하는 것이 이들의 결론이었습니다. 한편 이런 가운데 시진핑 주석의 사임에 대해 지나치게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고 좀 더 시간을 단축해야 된다는 여론이 강력하게 일고 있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중국의 고위 소식통은 이미 군권을 장악한 장유샤가 시진핑 일파의 군부 세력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다짐을 하고 있다면서 장유샤가 하루빨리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으로 취임하여 군을 완전히 장악하고 시진핑 해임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야 한다는 여론이 강하게 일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고위 소식통에 이어서 장유샤의 개혁이 지지부진하게 늘어지다 보면 시진핑파인 차이치나 리창 등이 역공을 취할 가능성도 있다면서 문제는 공청단 파벌들이 시진핑에 대해 최대한의 관용을 베풀려는 자세가 만연한데 이 때문에 모든 일들이 엉킬 가능성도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고위 소식통은 또 시진핑은 이미 십삼 년간 집권했기 때문에 군부의 잔존 세력이 의외로 많을 수도 있다면서 대대적인 숙청 없이는 반 시진핑 운동이 겉으로만 성공한 듯 보일 뿐 실제로 시진핑 사임으로 이어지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고위 소식통은 아무리 장유샤가 군권을 장악하고 있다 할지라도 명목상의 군사위원회 주석은 엄연히 시진핑이라면서 일단 대외적으로 정치적 중립을 내세우는 군부를 장유샤가 군사위원회 주석으로서의 권위를 확실하게 확보하지 않는 한 시진핑 축출의 대세도 흔들릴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고위 소식통은 그러면서 유월 들어 장유샤가 군부의 대대적 개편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작업이 끝나는 대로 군사위원회 주석직이 앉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면서 대세는 시진핑 실각이지만 끝까지 한순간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팽팽한 긴장감이 지금 베이징을 감싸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와이타임스 중국 관찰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